이제 취임 중에 보면 청탁성 어떤 뭐 그런 민원들도 많을 것 같은데 시장님께서 취임 100일 동안에 좀 이렇게 난감 이런 경우 참 난감했다, 참 어려웠다 이런 거 있습니까 혹시?
그 오해는 하지 마시고, 내가 이제 저번에 이제 관사 문제 때문에 이제 의원님들한테 이제 제가 사실 이제 우리 31개 시군에 중에서 6군데가 이번에 이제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하남에서 막 관사를 도입을 했었고, 그래서 나도 이제 별안간에 내려오다 보니까 또 이제 수원에 이제 집이 매각이 안 돼서 나도 정정당당하게 요구를 하겠다. 그래야지 나도 원칙을 세우고, 그래서 내가 그게 부끄럽다면은 내가 우리 그 요구를 안 했었을 텐데 이제는 시의회에서는 약간 좀 부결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의원님들한테 내 미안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, 그거 관련해서 의원님들한테 뭐 해달라고 전화도 일단 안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번에 언론에도 나왔지만은 참 시장이라는 사람이 지금 전 월세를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원 집이 이제 그 해결이 안 돼서, 그래서 내려올 때 어느 정도 나도 어느 정도 기가 말미를 줘야 될 거 아니냐. 그래서 내가 요구했던 것이 그런 사심은 없다 그랬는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 뭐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요. 청탁성 민원 왜 없겠습니까? 청탁성 민원 있죠. 이번에 도시공사 이제 사장 공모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방침을 줬어요. 여기 도시공사 사장은 우리 평택의 사업을 좌지우지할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선정한 사람 없다. 염두에 둔 사람 없다. 제로베이스에서 접근해라. 그래서 이번에 도시공사 같은 경우는 진짜 전문성이 있고 중앙부처하고 연계되는 사람들이 와서 욕심 없이 좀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아직까지도 이번에 8명인가 들어왔는데 오늘 저 간부회하고 이제 보고를 받았는데 나는 백지다. 내 의견 안 주겠다. 위원회에서 자격 미달이면은 재공고해라. 도시공사 사장이 얼마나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께서 아시지 않습니까? 앞으로 미래를 또 지금 현안 사항을 해결할 수 있는 적격자가 와야지. 그리고 우리 이제 퇴직한 공무원들도 이제 뭐 지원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좀 도시공사 사장은 좀 전문성 있는 분이 좀 와서, 또 도시공사 사장도 영업을 해야 돼요. 영업을. 경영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외부에서 오지만 그거는 그냥 제가 듣는 거로 가름하지 실무부서에 전달을 안 했다는 말씀 드리고요. 일반 공직자분들한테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요. 외부에 청탁하지 마라.
내가 안 들어주걸랑요. 사실 이제 청탁하는 분들이 이제 여건이 좋아서 열심히 하고 주위 평을 들어보면은 다 나오지 않습니까? 근데 확인해 보면은 후보자 명부에도 후순위에 있고 그러면은 그분을 해줬을 경우에는 또 1, 2순위 같은 경우 또 억울한 사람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배척을 하고요. 또 후보자 명부가 중요한 것은 이분이 그 전임 시장한테 잘해서 1순위를 받았건 또 1순위 후보자 명부 1순위는 존중을 해줘야 되거든요. 가급적이면 큰일 아니면은 1순위 언론 사람이 또 돼야 되고 또 주위에서 실국장님들이 직원들을 평가할 때는 다 알아요. 저 직원 참 열심히 한다. 그런 거를 반영해서 인사에 반영을 하고 청탁 관련해서는 사실 제가 전달을 안 해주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안중 나왔지만은 우리 안중 선배들은 저한테 접근을 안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뭐 한편으로는 그러죠. 너무 역차별 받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그런 거는 제가 또 합리적으로 또 부시장하고 협의를 해서 뭐 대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